자, 반갑습니다. 용재환입니다. 예, 요즘에 자꾸 여자라서 차별을 받느니, 유리천장이니, 여자라서 힘드니 등등등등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뭐 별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생겼죠. 여성 전용 주차장, 여성 전용 휴게실, 여성 전용 지하철 칸, 뭐 등등등 많아졌죠. 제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. 여자라서 페널티가 그렇게 큽니까? 유리천장 때문에 취직하기 어려워요? 여자라서 취직이 안 되는 것 같아요? 여자하고 대머리 누가 더 차별을 받을까요? 솔직히 인간적으로 얘기를 해보자. 대머리가 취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대머리가 어디 면접 보면 받아줄 것 같아요? 대머리는 알바라도 잘 안 써줘요. 가발 쓰고 다니면 되지 않냐? 니들 가발 써봤어요? 얼마나 더운 줄 알아? 뭐 여자라서 차별받는다? 대머리가 더 차별받아요. 대머리로 소개팅 나가봐. 대머리라서 그냥 까요. 여자는 저도 그렇지 않잖아요. 무슨 뭐 꾸밈 노동이 뭐 힘들어? 대머리는 꾸밈 노동조차 할 기회가 없습니다. 왠 줄 알아요? 대머리거든. 대머리는 그냥 대머리예요. 머리를 기르면 이게 탈모예요. 바코드야, 바코드. 바코드면 더 보기 싫을걸? 자, 그럼 사회생활 할 때 여자보다 더 차별받고 더 힘든 건 대머리인데 왜 대머리 전용은 안 만들어주세요? 대머리 전용 주차장도 만들어주고 대머리 전용 지하철 칸도 만들어주고 대머리 전용 휴게실도 좀 만들어주세요. 대머리는 왜? 대머리는 왜 안 해주는데 오히려 대머리라고 색안경 끼고 보고 대머리라고 더 안 좋게 보잖아요. 솔직히 아니에요? 맞잖아. 대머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말해봐. 대머리가 뭘? 대머리가. 자, 아무튼 그쪽 분들 탈코한답시고 머리 짧게 자르고 안경 끼고 쌩얼굴로 다니는데 탈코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탈코입니다. 어디 머리카락 길러놓고 탈코래. 어, 탈코하려면 좀 똑바로 하십시오. 요약! 여자보다 대머리가 더 차별받는다. 그헤헤.